아마 자기 채널에 가보면은 나올 겁니다.
보이게 됩니다. 수업을 하기 위해서는 발표 시작을 누릅니다.
내 채널 이름을 안 적었다.
계정 로그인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 아마
이 계정 로그인이 다른갑다.
아, 다르면은
이건데 이거는 2더라 내가 보니까.
아, 다른 아이디면은 이걸로 로그인을 해줘야
자, 이번에는 줌 미팅을 이용한 수업을 보실 텐데요.
<laughs>
다른 계정.
자, 예약되어 있는 수업을
다른 계정. 그럼 로그아웃 해가지고.
아, 로그아웃은 안 해도 되고 아이디 추가가 있거든요.
눌러보시면 자, 이렇게 줌 미팅에 참여할 수 있게 버튼이 나옵니다.
이게 여러 계정으로 동시에 로그인이 돼요.
아니, 내가 너무 많이 해가지고 계정 관리.
이렇게. 아, 이거 추가.
잠깐만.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줌의 화면이 나오는데, 자, 아직은 회의 시간이 아니라고 자, 이렇게
뭔지 기억이 안 난다. 0102인가?
네, 여기서 이제 로그인 하나 더 해주시면 아이디
나오네요. 자, 예약은 언제 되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더라? 0102로 해봐요.
자, 요 장면은 끝까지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근데 너무 계정을 많이 만들어가지고.
그 회의 시간을 시간이 되면 정상적으로 이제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자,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줌과 동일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그 얘기를 했는데, 자, 뒤에 이제 줌과 팀즈, 그 행아웃 밋은 쌍방향 통신, 즉 양 방향으로 그 동영상이 보여지는 그런 그 프로그램이니까 선생님들께서 적절하게 이용하셔서 수업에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끝으로 제가 준비한 게, 제가 지금 구글 클래스룸을 이제 사용하고 있는데, 이 클래스룸을 사용하면서 제가 초보이면서 막혔던 부분들, 자, 이런 것들은 선생님들께서도 막히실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자, 이미 알고 계신 분도 대다수시겠지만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영상 만들기에서 실시간 스트리밍 시간 두 개, 화면이 나옵니다.
첫 번째, 그 admin 입장에서요. 그러니까 관리 콘솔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근데 이 화면을 보는 게 아니라 여기 안 하고 CSV 누르시면
사용자를 일괄 등록할 때 한글 이름이 깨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글 이름을 일괄 업로드를 이제 먼저 알아야겠죠.
이 화면은
자, 그래서 이제 admin에 가보시면 나중에 이제 CSV 파일 첨부 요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 요 하단에 보시면 빈 CSV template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아마 이제 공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글 이름을 일괄 업로드를 이제 먼저 알아야겠죠. 그래서 이제 admin에 가보시면 나중에 이제 CSV 파일 첨부 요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 이 한글 이름을 일괄 하단에 보시면 빈 CSV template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거기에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성을 하는데, 저는 지금 요 이름에 학번하고 이름이 한글로 이렇게 나오게 하고 싶었습니다.
자, 거기에서
자, 그런데 막상 올리고 나니까 이게 다 깨져 버렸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성을 하는데 저는
자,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근데 이게
이름에
찾아보니까,
디스플레이, 이게 파워포인트가 디스플레이 캡처가 되놓으니까
학번하고 이름이 한글로 이렇게 나오게 하고 네.
자, 이 CSV 파일을
이거는 뭐로 해야 돼요?
어떤
이거 파워포인트를 내가 파워포인트만 보여주고 싶어요.
메모장에서 열어서, 자, 메모장을 먼저 이제 열어야겠죠.
이게 파워포인트만 보여주고
이거를
자,
싶으시면
꺼야지 파워포인트가 보이지.
메모장에서 이 CSV 파일을 열고, 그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면서 밑에 인코딩 방식을 원래는 기본적으로 이제 ANSI로 되어
네, 이걸 내려놓고 제가 보는 화면이니까 무조건 뭐 파워포인트 보고 수업한다고 생각하고 이제
아, 그래요?
있는데 이거를
아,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UTF-8로 이제 골라주시고 그다음에 파일 이름에 다시 점 뭐
파워포인트만 하는 건 아니네. 내가 이걸 껐기 때문에. 아.
아,
CSV 이 뒤에 점 CSV는 반드시 붙이셔야 됩니다.
아니, 내가 내려놨기 때문에 그랬거든요.
제가 보고 디스플레이 캡처는 진짜 제가 보고 있는 전체 화면을 보여주는
이렇게 하면 저장을 한 다음에 그 파일을 업로드를 했더니 깨지지 않더라고요.
근데 내가 파워포인트를 하고 싶다.
그렇게 하기가 되게 까다롭긴 한데 그거는 이제
그래서 지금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OBS.
네, 파워포인트 이쪽에
유용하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윈도우 캡처라고 있거든요.
자, 그다음에 두 번째로 선생님께서 이제 제가 이제 다 세팅을 다 하고 저희 학교 선생님들께서 이제 클래스룸에 들어오시는데 처음 등록하실 때 실수로 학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윈도우 캡처 쪽에 가보면 제가 보여주고 싶은 그 파워포인트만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윈도우만. 근데 이게 좀 되게 되게 까다로운 게 일단은 제가 한 번만 해드릴게요.
클래스룸을 학생으로 이용하겠다고. 난 교사인데. 자, 그러면 어떤
이거 맨 처음 것만.
아, 내가 하고 할 수업하면서 하려면은 이 화면을 봐야 되는구나.
일이 발생하냐면 이제 내가 수업을 참여를 할 수 있지만 수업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막 이제 찾다 보니까
어차피 이 화면을 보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슈퍼 관리자가 이미 그 클래스룸에 이제 등록을 하면
이게 또 이렇게 하면 안 뜨거든요. 이렇게 해도 바깥쪽에 있던 방금 전에 그 전에 있던 화면을 보게 되거든요.
이 그룹에 들어가 보시면요.
이 상태에서 윈도우 캡처를 다시 해줘야 돼요.
관리 콘솔입니다. 자, 그룹에
그래서 봐줘야
아, 윈도우 캡처가 낫다 이 말이네, 쌤 말.
이렇게 클래스룸 선생님이라는
그죠? 내가 수업하면서 해야
윈도우
그 그룹이
되니까.
네, 수업하면서 해야 되니까 윈도우 캡처만 하면은 요게 제가 알기로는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 아까 그 잘못되어진 그 선생님의 아이디를
아니, 윈도우 캡처가 아니고 디스플레이 캡처.
디스플레이 예, 계속 왔다 갔다 거릴 거면.
회원에다가.